오늘 아침 청주의 스티로폼 제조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. 인화성 물질이 불에 타면서 진화에만 3시간이 넘게 걸렸고 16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보도에 김나연 기자입니다.
공장 건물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. 검은 연기가 솟구쳐 오르면서 인근 하늘을 뒤덮었습니다.
계속 막 연기가 막 치솟는 게 보이는 거예요. 30분 간격으로 폭음이 펑펑 터지는데 무서워가지고요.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.
오늘 아침 6시 40분쯤 충북 청주시 오창읍의 스티로폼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. 공장에 있던 직원 2명은 급히 현장을 빠져나왔지만 불은 순식간에 공장 전체로 퍼졌습니다. 충북 소방본부는 관내 소방관을 비상 소집하는 대응 1단계를 발령했습니다. 또 소방관 120여 명과 펌프차와 화학차 등 소방차량 30여 대에 소방 헬기까지 투입했습니다. 하지만 공장 안에 있던 스티로폼 등 인화성 물질과 유독가스로 인해 불길을 잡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
다량의 유독성 증기 및 가연물에 의해서 진화에 어려움은 있었습니다. 전 소방력을 동원하여 인근 야산 및 인근 공장으로다가 연소 확대 방지에 주력하였습니다.
불은 공장 4개 동 1,030여 제곱미터를 태우고 소방서 추산 16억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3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. 지금은 담벼락만 겨우 남아있습니다. 지붕이랑 기둥은 전부 까맣게 타버렸습니다. 소방당국은 공장 내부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목격자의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김나연입니다.